자, 지난 시간에 했던 내용 먼저 문제를 통해서 정리해보고 복습해보고 진도 나가도록 할게요. 자, 그러면 거기 복습 프린트물부터 보시면은요. 1번 다음 중 주원인 식품이 달걀 우유, 유제품인 세균성 식중독 그랬네요. 그래서 달걀 유제품이 원인 식품이 되는 거 살모넬라죠. 답은 3번입니다. 그 다음에 2번 세균성 식중독의 특징으로 옳은 거 그랬죠. 그래서 세균성 식중독의 특징으로 옳은 거 3번이죠. 종말 감염. 나머지는 다 경구 감염병의 특징이죠. 자, 그래서 2번의 답 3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3번. 장염비브리오 식중독에 대한 설명으로 잘못된 거 찾으라 그랬죠. 그래서 장염비브리오에 대해서 잘못 설명한 거 2번이죠. 장염비브리오, 비브리오균은요, 상당히 열에 약하죠. 열에 약한 균이었어요. 자, 그래서 3번의 답 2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4번. 살모넬라 식중독의 원인균에 대해서 바르게 말한 거 찾아라 그랬죠. 답은 1번입니다. 그럼 양성이 아니라 음성균이었고요. 편성이 아니라 통성이었고요. 포자를 형성하지 않았고요. 단모성이 아니라 주모성 편모 여러 개 달려 있었어요. 자, 4번의 답 1번이었고요. 그 다음에 5번 장내에서 베로톡신을 생성을 하며 출혈성 대장염, 용혈성 요독 증후군 증상을 보이는 식중독은, 아, 이거 고친다는 게 답은 2번도 가능하고 5번도 가능해요. 장출혈성 대장균 식중독이고요. 장출혈성 대장균 식중독의 가장 대표적인 예가 이콜라이 O157이었죠. 그래서 답은 2번, 5번 모두 가능합니다. 그 다음에 6번 캠필로박터균 식중독의 특징은 그랬네요. 이 중에서 캠필로박터에 대해서 바르게 말한 거 4번이죠. 미량으로 발생한다는 거, 소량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거, 그래서 10의 3승 이하의 소량으로 발생할 수 있다는 게 특징이었죠. 자, 그래서 6번의 답 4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에 7번 미국과 유럽은 우유, 크림, 생과자, 버터, 치즈 이런 유제품이라든지 육류에서 많이 발생을 하고요. 우리나라에서는 사람 손에 접촉할 기회가 많은 식품인 도시락, 김밥, 곡류 가공품 등이 주 원인 식품이 되는 거 포도상 구균이죠. 포도상 구균 1번에 있어요. 스타필로코커스 아우레우스죠. 자, 그래서 7번의 답 1번이 되고요. 그 다음에 8번 다음 중 독성이 가장 강하며 발열 증상이 나타나지 않는 신경친화성 식중독의 원인균으로 옳은 거 그랬네요. 자, 이 중에서 발열 증상 없고요. 신경친화성 식중독을 찾아라. 보툴리누스죠. 답은 2번입니다. 그 다음에 9번 돼지 장염균으로 알려졌으며 돼지 장염균으로 알려졌다. 그럼 하나밖에 없어요. 여시니아밖에 없죠. 저온에서 증식 가능한 저온균의 특징이었죠.
자, 그래서 9번의 답 4번. 그 다음에 10번. 식중독을 일으키는 포도상구균의 콜로니의 색깔은, 그래서 포도상구균은 되게 흔하게 볼 수 있는 균인데 모든 균들이 다 식중독을 유발하는 것은 아니고요. 황색을 띠는 것만 식중독을 유발을 하죠. 자, 그래서 10번의 답 5번입니다. 그 다음 11번 리스테리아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찾아라 그랬죠. 1번이요. 자, 리스테리아는 내염성이 있기 때문에요. 염에 잘 견디는 성격을 갖고 있어요. 그래서 5, 6% 식염 농도에서도 생육이 가능한 균입니다. 자, 그래서 11번의 답 1번. 그 다음 12번. 식품 중에서 독소를 생성하지 않고 장 내에서 균증식 시 독소를 생성하여 식중독을 유발하는 것은 장내에 들어와서 독소를 만들어서 식중독을 유발하는 거 중간형이죠. 생체 내 독소요. 대표적인 거 웰치, 퍼프리젠스균입니다. 답은 1번이죠. 자, 그래서 12번의 답 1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 13번. 다음 중 아포를 형성하는 간균은 그랬네요. 그럼 아포를 형성한다 그러면 앞에 바실러스가 붙거나 클로스트리디움이 붙는 균을 찾아주시면 되죠. 답은 4번. 그 다음에 14번. 급식소 및 뷔페 식당 등 대규모로 음식을 준비하는 곳에 특히 많이 발생하며 집단 감염이 되게 특히 쉬운 것은 웰치죠. 대량 조리 시에 발생하는 거 주로. 그래서 14번의 답 5번이 됩니다. 그 다음에 15번. 자가 제조한 소시지를 먹고 연하곤란, 복시, 언어장애, 실성 등의 증상을 보였다. 그랬을 때 추정할 수 있는 식중독의 원인 물질, 뭐 연하곤란, 복시, 언어장애, 실성 이런 신경 증상을 보인다. 보툴리누스죠. 그거의 원인 물질은 뉴로톡신. 답은 5번이 됩니다. 자, 그래서 15번의 답 5번이 되겠고요. 그 다음 16번. 화농성 염증을 가진 조리사가 만든 음식. 화농성 조리자가 만든 음식 그러면 포도상 구균이죠. 근데 이거의 원인이, 이 식중독의 원인이 되는 물질, 포도상 구균이 만들어내는 독소 엔테로톡신입니다. 답은 2번이죠. 자, 그 다음에 17번. 병원성 대장균의 발병 양식에 따른 분류 중 이콜라이 O157H7은 어디에 해당이 되는가? 이렇게 물어봤네요. 어디에 해당이 되냐면 장출혈성 대장균에 해당이 되죠. 답은 4번입니다. 그러니까 작년에 이런 형태로 시험 문제